이제 여자부 팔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대한항공 이은혜 대 화성도시공사 지은채 선수의 경기만 남아 있습니다. 먼저 대한항공의 이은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백칠십일 센티미터 훌륭한 신장을 자랑하고 있고요.
네, 이은혜 선수의 선구 번호 진행되겠습니다.
오른손 올라운드 공격형.
이제 선수들의 웜업이 시작됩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작년 파리올림픽 이 단체전 동메달리스트 가운데 한 명이고 십육 강에서는 김서윤 선수에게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거두면서 자, 이번 파이널스 본인의 두나무 프로탁구리그 처음으로 팔 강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앞서 남녀 각각 세 번의 대결이 진행됐습니다. 모두 명승부로 진행이 됐는데 과연 여자 팔 강 마지막 경기 두 선수가 그 명승부를 또 한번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국내 최고 절대 강자 이은혜 선수인데요.
더불어 휴대전화와 오디오 장치 현재 무음으로 해놓고 계신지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이은혜 선수가 시리즈 일, 이 모두 십육 강에 그치면서 정말
선수들의 제일 선만하게 할 수 있는
음,
부진을 겪었습니다.
플래시를 이용한 사진 촬영
네.
그랬기 때문에 그 아쉬움을 또 오늘 털어내면서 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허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있을지 많은 탁구 팬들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상대하는 화성도시공사 지은채 선수 역시 백칠십일 센티미터 훌륭한 신장을 자랑하고 있고 지은채 선수는 왼손 올라운드 공격형입니다.
대한항공 이은혜 선수는 지난 십육 강에서 미래에셋증권 김서윤 선수를 게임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벽히 제압하면서 지금 이 팔 강전에 진출했습니다.
작년 단체전 일 위, 올해는 단체전 이 위, 십육 강에서 대한항공 이승은 선수에게 삼 대 이 역전승을 챙기면서 기세가 올라오고 있는 지은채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화성도시공사 지은채 선수, 십육 강에서 게임스코어 준우승자인 대한항공 이승은 선수를 맞이해 풀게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게임스코어 삼 대 이로 대역전극을 완성했었는데요.
맞습니다. 또 어저께 그 이승훈 선수한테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역전 드라마를
음,
자, 이렇게 정말 자신들의 기량을 멋지게
썼던 주인공이 지은채 선수거든요.
네,
뽐내면서 올라온 두 선수 드디어 팔 강에서 만나 뵙게 됐고, 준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선수는
그 어렵게 경기를 이기고 올라왔던 그 기세를 오늘 끝까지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그렇죠.
한 명뿐입니다.
자, 화성도시공사 지은채, 대한항공 이은혜 선수의 여자부 팔 강 마지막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은혜 서브 삼 구 바로 가져갑니다.
네, 어, 서브부터 또 철저하게 작전을 잘 세워서 들어왔었던 이은혜 선수고요.
네.
초부터 강하게 득점을 했습니다.
자, 높게 서브. 백핸드 네트 맞고 아웃됐습니다. 자, 지은채는 어떤 서브를 보여줄지. 회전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직선으로 꽂아버립니다.
어, 주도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이은혜 서브. 자, 미들, 아하, 여기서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 대 이 앞서가는 지은채입니다. 약간 떴는데요. 코스가 애매했습니다. 오 대 이. 하이 서브 삼 구.
아,
아, 파워 좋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 파워가 정말 강하죠.
네. 이은혜 서브 박자 맞춰냈습니다.
아, 좋아요.
하지만 뚫어내고 있는 이은혜입니다. 오 대 오 동점. 지은채 서브. 아하, 직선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일 게임 중요한 서브가 될 것 같은데요. 이은혜가 깊숙이 밀어넣었고요. 공격 전환.
아,
지은채가 이겼습니다. 육 대 육.
지금 지은채 선수의 공격에 이은혜 선수가 카운터 탑스핀도 날렸거든요.
네.
굉장히 흔들림 없이 지은채 선수가 반격을 잘 해냈습니다.
삼 구 통했습니다.
다시 높게 삼 구 넘어왔습니다. 아하, 포핸드가 떴습니다.
아,
팔 대 육. 어렵게 받아냈고요.
아.
반대쪽으로 틀어놨습니다. 이은혜.
지금 알고 지키고 있는 코스였어도 이 스피드와 파워에서 정말 따라갈 수가 없었을 겁니다.
네. 음.
너무 좋아요.
깊숙이 밀어 넣었습니다.
네.
앞받아치는 지은채입니다.
지은채 선수 리시브를 잘해줬기 때문에 지금 사 구에서 또 찬스를 만들 수 있었고요.
예. 오, 지은채.
아, 네.
직선 받아내고 있는 지은채입니다.
아, 네.
게임 포인트.
지은채 선수.
자, 생각이 많아 보이는 당예수 코치였고요. 이은혜 짧게 틀어놨습니다. 직선 지은채 받았어요. 지은채 받았어요.
아,
십일 대 구 첫 게임 가져가는 지은채입니다.
아. 네, 어, 지은채 선수 오늘 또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예.
지금 마지막에 이은혜 선수가 강하고 빠른 공격을 한 세 번 정도 날렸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네, 테이블에 떨어지면서도 어떻게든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다 받아지네요, 이게.
여기서부터죠. 와. 예. 자, 지금은 이 탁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은채 선수가 왜 저런 포효를 하는지 다 알만한 장면입니다.
네.
어, 명경기였고요. 첫 게임을 가져가는 쪽은 지은채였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첫 포인트 지은채가 따냈습니다.
네. 지금 지은채 선수 이 기세를 이은혜 선수가 좀 꺾어야 됩니다.
네. 어, 이은혜 선수의 이은혜답지 않은 플레이가 겹치고 있습니다.
아, 네, 이게 또 들어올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깊숙이 밀어 넣었습니다. 아, 이은혜의 파워풀이 막힙니다.
네, 지금도 준비가 안 됐어요. 이게 치고 나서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네. 약간 깊었습니다. 반대 코스. 약간 행운도 따랐던 이은혜입니다. 자, 서브권부터 신중하게 포인트를 가져가야 하는 이은혜입니다. 삼 구 지은채가 받아내면서 포인트를 가져옵니다. 이 직전에 디펜스가 되다 보니까 이 디펜스가 되다 보니까 틀어놨던 이은혜 선수가 좀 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아, 흔들리네요, 이은혜 선수.
아,
지은채 선수가 오늘 공략법이 꽤 훌륭한데요.
맞습니다. 이 이은혜 선수를 굉장히 어렵게 괴롭히고 있어요. 이게 한시도 쉽게 가는 포인트 없이 이은혜 선수를 굉장히 잘 괴롭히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슬쩍 미소까지 보였던 지은채 선수고요. 다시 이은혜 높게 삼 구 적중했습니다. 아, 네트에 막혔습니다. 육 대 육 동점. 일단은 따라잡은 이은혜입니다. 반대쪽 지켰습니다. 자, 랠리 길어져요.
아,
이은혜. 이 선수가 이은혜입니다.
이은혜 선수가 이게 흔들림 없이 공격을 이게 하고 있는데도 이, 이 지은채 선수가 잘 받잖아요.
그러니까요.
한 번 더 또 공격을 하면 이기는 사람은 결국에는 공격하는 선수거든요.
네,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두 선수의 팔 강 마지막 경기. 이은혜 서브. 아, 역습을 노려봤던 지은채인데요. 칠 대 구. 지은채 공격 통했습니다. 포핸드. 하지만 이은혜가 이은혜가 중요한 게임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아, 공 끝에 살짝 걸리면서 공이 뚝 떨어지는 그런 볼이 연출됐습니다.
아, 네. 삼 구 통했습니다.
아,
십일 대 팔. 이은혜 선수가 두 번째 게임 만회하는 데 성공합니다.
네, 이은채 선, 그, 이은혜 선수가 또 끝까지 본인의 장기인 삼 구 강한 포핸드를 하면서 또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네, 이은혜 서브. 백핸드 길었습니다. 삼 게임 첫 포인트 이은혜.
네.
깊숙이 밀어넣고요. 아, 날카롭습니다.
아, 네, 지금 지은채 선수 리시브 좋았거든요.
이은혜. 네. 아,
아, 코스 좋아요.
사실 지은채 선수 지금 리시브를 일부러 어렵게 틀어서 조금 곤란하게 보냈는데 이은혜 선수가 쫓아갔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네, 그,
삼 구. 아, 역동작에 걸렸습니다.
아하하. 네.
회전을 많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삼 구 통했습니다.
아, 네, 서브 너무 좋았어요.
네. 지금은 다시 높게. 포핸드 받을 수 없는 코스로 계속 찍어 누릅니다. 구 대 일.
네. 디펜스를 하는 순간 또 랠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리를 잡지 못하게 코스를 잘 바꿔주고 있습니다.
이은혜 서브.
아,
백핸드가 통했습니다. 게임 포인트 이은혜입니다.
아, 지금도 이 몸쪽 깊숙하게 백핸드로 밀어 넣으면서 십일 대 삼. 생각보다 세 번째 게임은 이은혜 선수가 쉽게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완벽히 마친 것 같은 포인트가 두 번째 게임 마지막쯤에 나왔었거든요.
네.
그랬던 제 예상과 어, 다름없이 또 세 번째 게임에서 완벽한 승리를 보여줬고요.
음. 네 번째 게임입니다. 첫 포인트 이은혜.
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격을 해야 됩니다.
높게 떴습니다. 이 대 일. 자, 이은혜 서브 바깥쪽으로 휘어져 나갔고요. 삼 구 놓치지 않습니다. 지은채 서브. 이은혜.
아, 네. 움직임 좋아요.
자, 이 한 포인트가 지은채 살려야 되는데요.
아, 네.
이어갑니다. 회전을 많이 넣었고요. 아하, 백핸드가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 걸 알았기 때문에 이은혜 선수도 이 포인트 이후에 좀 포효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미들 싸움 살짝 뛰면서 이은혜가 포인트를 다시 회복합니다. 다시 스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이번엔 들어오지 않습니다. 육 대 구. 이은혜 서브 삼 구 미들로 통했습니다. 매치 포인트 이은혜입니다. 날카롭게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아, 네.
팔 대 십.
이은혜 선수는 본인이 잘 하는 거, 거기에 대한 작전, 그 다음에 대비까지만 된다면 충분히 또 게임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음. 깊숙하게 리시브 백핸드 받아냈습니다.
아,
좌우 전환 완벽하게 들어간 지은채입니다. 자, 매치 포인트에서 지금 한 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리시브 어렵게 통했습니다.
아,
이은혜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십일 대 구, 게임스코어 삼 대 일. 이은혜 선수가 두나무 프로탁구 리그 처음으로 사 강까지 올라갑니다.
네, 어, 이은혜 선수의 처음 사 강 진출이라는 게 너무 어색할 정도로 완벽한, 어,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그러니까요. 네.
두 선수 모두 준비한 전술과 기량을 충분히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그런 멋진 경기, 멋진 승부였습니다.
음.
네.